10 평면좌표 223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사각형 ABCD의 내부의 점 P에 대하여 AP의 제곱 마이너스 BP의 제곱이 20이 성립할 때 다음 중 점 P의 자취를 나타내는 것은 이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취 문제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라고 했죠. 자취의 방정식을 노골적으로 구하는 문제 혹은 자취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취를 구하는 문제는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낸 후에 걔를 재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문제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우리가 이 문제를 풀매 있어서 꼭 기억해야 될 사실, 고등수학에서 우리가 지금 배우는 기하는 전부 다 해석 기하다. 요런 유클리드 기하가 아니라 ABCD의 좌표가 좌표 평면상에 놓여있는 해석 기하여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선요, 얘를 해석 기하화 시켜야 되는데 해석 기하화 시킬 땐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도형을 놓을 때 최대한 좌표축과 원점을 이용해서 도형을 위치시키면 좋습니다. 라고 했으므로 요 사각형을 선생님은 좌표축 위에 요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그러면 B의 좌표는 0,0이 될 거고 한 변의 길이가 10이므로 C의 좌표는 10,0, D의 좌표는 10,10, A의 좌표는 0,10이라고 요렇게 놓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요 ABCD 내부에 어떤 점 P가 있는데 내가 얘의 좌표를 구하고 싶대. 자, 자취를 구하고 싶대요. 자, 자취 문제 풀이법 1단계. 내가 구하려는 점 P의 좌표? 몰라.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그냥 A, B라고 놓고 출발하는 문자는 무조건 small x로, 도착되는 문자는 무조건 small y로. 그러므로 A는 앞으로 x로 전부 바꿔버릴 거고 B라는 문자는 전부 y로 바꿔버릴 거야. 요렇게 생각하십시오 라고 얘기했죠. 자, 이제 두 번째. 자, 위식 1단계를 보니까 매개 변수가 A, B 두 개가 나왔어요. 매개 변수가 두 개면 매개 변수 사이의 관계식은 몇 개가 필요하다? 한 개. 그 한 개를 문제 속에서 찾아야 되는데 관계식, 등식 혹은 부등식이라고 보이는 건 얘 하나밖에 없네요. 얘가 바로 매개 변수 A, B로 이루어진 매개 변수 사이의 관계식으로 변형이 될 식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적어보자. 내가 A, B라고 P를 가정했을 때 AP의 제곱이라는 이 길이의 제곱은 어떻게 적을 수 있어요? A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0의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bp의 제곱, bp의 제곱은 a-0의 제곱 더하기 b-0의 제곱이니까 빼줬으니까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요렇게 적을 수 있겠네요. 얘가 20이다 라고 나왔어요. 정리합니다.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0b 플러스 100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20. 자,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사라지네요. 그래서 남은 식 정리했더니 결국 20b는 80이다 라고 나왔어요. 즉 b는 4다 라고 매개변수 사이의 관계식이 나왔는데 우리는 이 녀석의 자취를 위해서 b라는 문자를 뭐로 바꿔준다? Y로 바꿔줘야 합니다 라고 얘기했죠. 자, 그런데 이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 자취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y는 4를 그림으로 그려봤더니 이렇게 될 텐데 P는요, 예, 요 사각형 내부에 있어야 합니다 라고 했으므로 우리는 요 사각형 내부에만 y는 4라는 요 도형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그림이 만들어진 거 1, 2, 3, 4, 5번 중에 몇 번 되겠습니까? 1번 되겠네요. 정리하십시오.